ガンバ大阪やったれ。
데뷔만 바라보고서는 안 되는 것 같아요. 나한테 큰 벽이 많구나, 넘어야 되는 벽이 많구나. 이걸 넘으면 완전 멋있는 사람 될 수 있겠다 생각을 했고 꼭 잘 되고 싶어요.
있어 보인다. 뭐지? 무슨 노래인지 궁금해.
어? 품행제로?
악동들이다.
제다키생오라비 전티나는 꼬라지 다키생오라비 전티나는 꼬라지 니들 감시하는 사이 훨씬 더 분연히 왔지.
케이타 잘한다.
오늘부로 풍행제로 오케이 yeah yeah 풍행제로 Everybody say yeah wow. 멀쩡한 날이 없지 왔다리 갔다리나 사가지 바가지야 얄라리 얄라리야 오늘부로 풍행제 왔다리 갔다리나
야 여유
사가지 바가지야 얄라리 얄라리야.
멋있다!
찢었다 찢었다. 각자 힙함이 있네 약간.
오! 완전 불량해.
다음 할 사람.
제가 하겠습니다.
문 리더! 파이팅!
진짜 하늘이 무너지는 심정이었거든요. 진짜 인생 최대 최악의 순간. 근데 그냥 어차피 지나간 일 후회해서 뭐하냐 계속 되뇌였어요. 나 이 정도인데 왜 못 보여드렸지? 약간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나 그런 생각으로 진짜 열심히 했어요. 만회할 수 있는 기회가 재등급 평가고 다른 것도 아니고 그냥 보는 것도 아니고 한 명을 구제해준다고 해서 그래도 내가 여태까지 연습한 거 보여드려야겠다라고 독기를 좀 품었던 것 같아요.
상상해왔던 그런 설레임, 기다려왔던 판타지, 네가 꿈꿔왔던 모든 것 지금 우리가 해줄 수 있어.
오, 안정적이야.
Oh, 누가 이기는지 해볼래. Oh, 이 기회는 못 참지. 너와 나의 색으로 다채로운 색으로 잘 달려볼까. Here we go.
잘한다.
감사합니다.
말해줘, 너의 반쪽을 완성하는 건 너잖아. 내 이름이 불려진 이 순간.